콜라겐은 우리 몸의 구조적 단백질로 피부, 관절, 연골의 주요 성분입니다. 이 콜라겐 성분은 관절, 골다공증, 연골, 피부, 심혈관, 소화기, 장점막 보호, 근육유지까지 건강한 노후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콜라겐은 연골 구성물질의 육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므로 음식을 통한 보충이 필수입니다.
노후 필수 영양이 가득한 보약.
그것은 바로 돼지 껍데기입니다. 돼지 껍데기의 콜라겐 성분은 연골을 강화하고 관절의 윤활제 역할을 하는 물질을 증가시켜 관절 건강을 돕습니다. 이천이십 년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하면 관절염 증상이 완화되고 연골 손상이 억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히알루론산 성분은 피부 보습과 탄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위장 점막의 재생과 보호를 돕는 글리신을 함유, 장내벽을 강화하고 장내 염증을 줄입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함량은 낮고 심혈관 건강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이 많아 혈관 탄력을 높이고 동맥경화 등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저렴하지만 돼지 껍데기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